드디어 파마를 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영둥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인데 제가 엄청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에 머리 파마를 결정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서울 가서 펌을 하려고 합니다. 되게 오랜만에 서울에 가는 거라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짜자잔! 수진 누나랑 같이 가게 됐습니다. 미용실 가서 수진 누나가 촬영하는 거 좀 도와주고 놀다가 집으로 갈 것 같네요. 본가. 아무튼 가서 보도록 하죠. 코로나 때문에 다 감차가 됐어요. 지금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제가 지금 안성에 살고 있는데 안성이 지금 아주 큰일이 났습니다. 정말 큰일이 났더라고요. 제가 지금 반지하에 살고 있는데 저희 집은 그나마 좀 괜찮은 편인데 옆집 사는 형들이 그냥 집이 바다가 됐어요. 아니 바다가 집이 됐어요. 서울로 도망가려고 합니다.
너무 가져가 버렸어.
드디어 서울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 버스 멀미 레전드였어요. 우와, 그 멀미 엄청 심하면 머리 아픈 거 알죠? 파마하다가 토하는 거 아니야? 파마토? 토마토? 저희는 강남역 5번 출구로 가야 됩니다. 5번 출구에 있는 살롱드잇이라는 샵에서 머리를 받게 되었어요. 파마를 할 건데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시는 머리를 할 예정이라서 아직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저 옆집에 유튜버 3대 독자 형들이 사는데 그 형들의 소개로 이렇게 연결이 돼서 알게 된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이쁜 머리를 받고 기분 좋게 집을 가도록 할게요. 여기 다슈 있다.
류준열이 김영수로 되는 거야?
제가 류준열님을 제치고 다슈의 모델이 되었대요. 아니 류준열님을 제친 건 아니고 이번에 행사를 하는데 거기에 모델 사진이 제가 되었습니다. 하하하하. 다슈 코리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샵에 도착을 했습니다. 손소독제.
색깔 바란 거는 좀 자르고 위에가 붕 뜨는 게 싫다 하신 거죠?
네, 근데 붕 떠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웨이브 많았으면 좋겠어요.
많아도 좋을 것 같아요.
많아도.
네.
옆으로 조금 퍼져도 되긴 하니까 컨셉 있게 웨이브 많았으면 좋겠다는 거죠?
새로운 느낌을, 네. 네. 안에 머리는 어떻게 할까요? 제가 여기는 약간 투블럭인데 뒤로 갈수록 길어지고 있거든요, 머리가.
네. 어디서 온 거예요?
저 안성에서 왔습니다.
아, 옆집이랬지?
네, 그 삼대독자 형들이랑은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슬레이트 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컷. 근데 형들이 이제 유튜브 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따로 공부하고 이러자 해서 어쩌다가 알게 됐는데 재밌겠다. 파마한 머리.
이제 무슨 시간이죠?
이제 간단하게 정리만 살짝 했고 이제 펌을 들어갈 생각입니다. 원래 투블럭 라인이 여기까지밖에 없었는데 여기까지 끝까지 좀 정리를 해주셨어요. 이제 뒷머리만 깁니다. 어떻게 될지 진짜 궁금하네요.
가르마 이거 탈 거예요? 아니면
아마 5대5로 탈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네. 이게 뭐예요?
이 스타일?
어떻게 하는 거지?
어?
나 처음.
<laughs>
아, 이렇게? 우와. 정식으로 미용실 온 거 진짜 1년 만이야. 와. 재밌겠다. 어떻게 나올까, 머리. 드디어 다 말았습니다. 이러고 아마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를 대기해야 될 것 같아요. 드디어 파마를 풀고 있습니다.
미용실 유일한 낙이죠.
그쵸.
개멋있는데?
벌써? 나 잘 안 보여. 궁금해.
머리 말릴 때 두피 그냥 먼저 말려요.
두피 먼저요?
그 다음 밑에 머리 있죠?
네.
상체로 잡고 이런 식으로 뿌려줘요.
아, 혹시 안에 좀 더 짧게 정리될까요?
요 정도?
아, 너무 좋아요. 이 정도면 모자 써도 딱 이쁘게 나오겠다.
하시는 거는 어쩔 수 없을 거예요.
이렇게 넘기는 것도 이쁘다. 아무튼 새로운 스타일을 원했었는데 새롭게 들어와서 좋은 것 같네요.
저는 오늘 돈가스가 먹고 싶어요. 머리를 묶어봤는데 어떤가요? 태풍이 오기 직전이라 그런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바람 불면 소리 하나도 안 들어가.
카메라에 대고 말했지롱.
저희는 돈가스를 먹을 건데 방금 검색해보니까 달순의 돈가스가 진짜 맛있대. 내 친구 달수라고 있거든?
돈카츠가 먹고 싶다고.
돈카츠야. 제목만 돈가스인 거지. 아무튼 저희는 달순의 돈가스로 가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촬영 도와줬으니까 내가 사줄게요.
카메라 켜고 말하냐. <laughs> 카메라 안 켰을 때 말 안 하더니.
갑시다. 아, 너무 더워. 저희 킥고잉 타고 왔어요. 킥고잉. 나는 그냥 카츠가 좋아. 우리 둘이서 미니 냉소바 하나 먹을까?
너무 좋아.
누나는 뭐 먹고 싶어?
난 카츠동.
깨를 먼저 갈아주신 다음에 저희 소스랑 겨자 같이 넣어주세요.
네, 근데 깨가 어디?
여기 여기.
깨 여기 있고 저기 옆에 방망이.
아, 이거 죄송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깨가 없는데 깨를 갈라 그러셔서.
이렇게 해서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징. 쉣.